표정 관리 잘해주세요. 네. 다음 분 뽑아주세요. 다음 분. 민정쌤.
이거 나이 때문에? 자기가 아니죠, 확인해.
아, 마스크 때문에.
마스크 마스크.
아.
뭐야? 아니지? 나지. 떨려. 나 표정 관리.
나만 아니면 되는 거잖아.
자기
많이 남았어 근데?
어, 표정 관리 잘하네, 나란히.
세 개 남았어. 내 희전이랑 자기는 해야 되지.
아.
다 자기 아니야? 네.
이거 아니야. 오케이.
다 자기 아니야?
난 아니야. 나 아니야. 다행이다.
이거 두 개. 네. 어, 나는? 뭐?
난 너의 마이크가 아니다.
왜 저래?
어렵다 이거. 어려워? 어, 이번에 어려워?
아, 약간.
저게? 때린다. 아, 팔딱거려.
살아있잖아요. 아니, 누가 방어 좋아하는구나.
나 방어, 나 약간 빨간 거 좋아하나 봐. 숭어 이런 것도 좋아해. 연어. 연어
아, 열받은 건 맞아.
연어 맞는데.
또 객관적으로 생각해보면 하긴 너무 하루 종일 이랬어.
응. 맞아.
너무 급하게. 아니, 근데 나는 그것보다
어제 언제 또 보건소까지 가냐.
운전자의 탑승 금지인데? 시동 꺼 이제 시동 꺼. 이거 누르는 거 맞지? 문 열고. 아니 그 창문 열고.
지하 2층에?
어. 이제 시동 꺼 그냥 창문 열고 시동 꺼. 어머 깜짝이야 무서워. 시동 꺼 시동 꺼 시동 꺼 시동 꺼 시동 꺼.
우리 나올 수 있겠지. 운전자 왜
내려가고 있네. 내려가고 있는 거야.
아 내려가고 있어?
응.
지금 우리?
어 내려가고 있어. 와 뭐야?
이거 느낌이 안 나네?
그러니까 느낌 아예 안 나는데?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야, 냄새도 왜 이렇게 좋아?
향기나.
괜찮은데?
어. 잘하네.
진짜.
오빠 여기 봐봐. 오빠 여기 봐봐. 되게 이뻐. 이거 봐봐. 오빠 보여? 이쁘지?
그리고 여기 회도 시켰어. 회. 아까 내가 봤네.
근데 떡볶이가 불지 않을까? 맞아.
여기서 찍어야 돼.
아, 치킨도 미리 덜어놓자. 아, 덜어놨어?
어떡하지?
나가줘 와인.
일단 빼놓을까? 빼놓긴 시간 어렵긴 하겠다, 그치?
일단 빼놓고.
전자레인지가 있긴 해.
아, 전자레인지 데우면 되겠다. 근데 전자레인지 안 돌아가지고.
갈갈갈!
나 지금 눈 빠진 줄 알았어.
아, 이거 따로 보여.
여기다 먹어.
아니, 따로 여기.
근데 그 기분 나겠다.
맞다. 기분 나겠다.
아,
아 맞아.
아니, 이거 뭐냐고 다 반대 이거.
언니 안 하고 화났어. 언니 안 하고 화났어.
맞아, 못 올려.
아니, 한 잔 올려. 아니 도와줘 선물 챙겨왔어. 선물 챙겼어.
안 일어나. 미안해. 아, 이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밑에.
아니, 이거.
나 종이백 다 맞춘 거야? 이거 물 좀 회색이야.
근데 이거. 대박.
너 사진 하나하나 다 출력했어?
어.
야, 어제 제이 10시간 나가서 이거 했어.
뭐야, 언니 울고 있어.
와.
와, 대박이다.
내후에 보영이가.
아니, 뭐지?
울고 있어.
와, 근데 울고 있어.
아니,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제일 중요한 거야, 이거.
제일 중요한 건요. 아마 내일 갈 것 같아요.
내일 간대요, 선물. 내일 선물 받아보세요.